안녕하십니까, 남휘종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미 치러진 수능 어떻게 나왔는지 오늘 표준 점수가 완벽하게 공개가 되었는데 그 자세한 분석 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선택 과목이 처음 시행 치러진 수능인 만큼 뭐 말도 많고 뭐 여러 가지들이 반응들이 막 오고 가고 있는데 그것들을 정확하게 통계 자료를 기반으로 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역시나 쉬워진 킬러 그리고 많은 준킬러로 출제되는 경향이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이게 정상이죠. 킬러 문제 한두 문제가 모든 난이도를 다 책임지고 준킬러 문제는 별로 없었던 그런 수능이 되게 이상한 수능이었고, 점점 정상화가 되는 측면에서 킬러 문제의 난이도가 내려가고 준킬러 문제가 많아지기 때문에 여러 개의 문제로 학생들의 실력을 평가하는 것이 아무래도 자연스러운 수능인데 그런 형태로 점차 점차 바뀌던 것이 올해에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킬러가 쉬웠다라고 얘기를 하면 학생들 입장에서 어, 나는 풀 때 어렵다는 얘기 아니냐 이렇게 반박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구체적인 데이터와 함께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킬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여기서 말하는 킬러라는 것은 공통 과목 같은 경우에 마지, 가장 마지막 문제인 이십이 번, 그리고 선택 과목은 어떤 선택이든지 간에 확통 삼십 번, 미적 삼십 번, 기하 삼십 번 전부 다 삼십 번 문제를 킬러로 놓고 요 두 문제가 상대적으로 예년에 비해서 킬러 치고는 쉬웠다라고 평가를 하는 것이 맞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왜냐? 자, 만점자가 이번에 표준 점수 기준으로 표를 보면 만점자로 추정되는 인원이 이천칠백이 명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이천칠백이 명은 예년보다 훨씬 더 많은 수치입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 이천사백 명이 안 됐었고 그 다음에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오십 명 정도였었고 사실 이 정도도 많은 인원수인데 이천칠백 명의 만점자라면 충분히 많은 만점자가 나왔던 수능이다. 수능 당장에 그 당일날 가면 아무래도 여러 가지 긴장 때문에 제 실력을 발휘하기가 쉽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만점자가 이천칠백 명이나 나왔다라는 얘기는 당연히 만점자와 일 등급을 가르는 가장 마지막 관문 역할을 해야 될 킬러 문제가 솔직히 그닥 어렵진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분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작년과 재작년 수능 같은 경우가 예를 들면 이천십칠 년도나 이천십팔 학년도처럼 되게 어려운 불수능이다라고 평가받아서 만점자가 적었던 수능도 아니고 그냥 예년 수능이라고 보면 되는데 그 예년 수능보다도 훨씬 더 만점자가 늘었다, 약간 더 늘었다라는 얘기는 십 퍼센트 이상 늘었죠. 그래도 이 정도 늘었다는 얘기는 킬러 문제가 그닥 어렵지 않은 수능이었다라는 것들을 보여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은 준킬러, 킬러, 준킬러 문제는 상대적으로 약간 늘었다 라고 평가를 하면 되는데 대단히 많이 는 것까지는 아니고 약간 많아졌다라고 보는 게 사실은 정확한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준킬러를 평가하려면 일 등급 커트라인을 봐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킬러 같은 경우는 일 등급 학생들이 맞추는데 일 등급 중에서 만점을 노리는 친구들이 틀리는 문제들을 킬러라고 부른다면 준킬러는 뭐냐면 이 등급 학생들은 못 푼다. 그래서 그걸 틀렸기 때문에 이 등급이다. 그런데 이걸 맞춰내는 일 등급 학생들이 있으면 그걸 일컬어서 준킬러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그 준킬러의 개수가 커트라인을 보여주는 것이 팔십팔 점으로 예측되는 바, 이건 왜 팔십팔 점으로 예측되냐면 사실은 백 점에서 표준 점수가 몰려있고 또 그 밑에 구십육, 또 그 밑에 구십이, 그 밑에 팔십팔 자리에 표준 점수가 몰려져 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원점수 기준으로는 팔십팔 점 정도가 일 등의 컷이라고 보는 게 무난하다라고 본 겁니다. 사실은 이건 정확하게 계산을 할 수가 없어요. 일단 평가원 측에서 선택 과목별로 어떤 원점수랑 어떤 표준 점수가 몇 점 받았는지에 대해서 일단 자료를 공개하지 않았고, 또 두 번째로 이게 같은 팔십팔 점이더라도 뭐 삼, 사십이, 사, 삼십이 이런 종류도 다양한데 그 종류가 다양한 걸 감안하더라도 선택에서 틀렸냐 공통에서 틀렸냐도 또 역시 달라지기 때문에 정확하게 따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무더기별로 그냥 사 점짜리 틀린 친구들이 제일 많다고 봤을 때 팔십팔 점 선에서 일 등 컷이 형성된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킬러를 제외하고 뭐 준킬러라고 얘기할 수 있는 문제들이 조금 더 늘었다. 킬러가 쉬운데도 불구하고 일 등 컷이 팔십팔 점이라면 준킬러가 많았던 것 말고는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해서 준킬러가 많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만, 보통의 일반적인 커트라인 기준이 구십이 점인 걸 감안하면 구십이 점에서 팔십팔 점으로 내려갔다라는 얘기는 준킬러가 뭐 그렇다고 대폭 확대가 되었다라기보다는 준킬러가 만만치 않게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정도가 가장 무난한 분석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준킬러가 많아서 학생들이 힘들어했던 건지 아니면 전반적으로 학생들의 실력이 좀 줄었기 때문인 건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이야기는 이어서 다시 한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학력 격차가 심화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제목만 딱 보시면 발작 버튼이죠. 수능 끝난 친구들의 입장에서 보면 안 그래도 지금 수능 성적이 마음에 안 들어서 불쾌한 친구들도 있을 수 있는데 학력 격차가 심화되었다. 결국 내가 못해서 그런 거란 얘기 아니냐, 내가 남들보다 많이 못한다는 얘기 아니냐라고 들으면서 되게 기분 나쁘게 들릴 수도 있는 내용입니다. 물론 이 영상을 보는 친구 중에 예비 고삼 학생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사실 수능을 치고 나서 재수를 생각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는데 기분 나쁜 걸 떠나서 객관적인 지표랑 같이 말씀을 드릴 것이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이성적으로 받아들이시길 바라며, 지금 제가 말씀드린 학력 격차 심화는 국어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수학 선생으로서 국어 성적은 잘 분석을 할 수 없겠고 국어 문제를 봐도 어려운 문제인지 쉬운 문제인지 볼 수가 없으니까 다른 선생님들의 의견보다는 제가 분석할 수 있는 수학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니, 수학 같은 경우에는 학력 격차가 객관적인 지표를 통해서 분석해 봤을 때 심화된 것이 맞다. 자, 그러므로 화가 날지언정 이것을 객관 이성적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여러분의 발전을 위해서 써먹, 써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자, 학력 격차가 심화되었다는 얘기는 어떤 점에서 말씀, 말씀드릴 수 있냐면 만점자의 표준 점수를 보시면 됩니다. 만점자의 표준 점수가 백사십칠 점이 나왔는데 여러분 그 어려웠다는 국어, 정말 역대급으로 어려웠다는 국어 점수의 만점자 표준 점수가 다시 말하면 전국에서 스물여덟 명밖에 다 맞은 친구가 없을 정도로 국어 시험이 엄청나게 어려웠다는 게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데 그 만점자의 표준 점수가 백사십구 점입니다.
국어의 만점자의 표준 점수가 백사십구 점인데 수학 만점자 표준 점수도 이 점밖에 차이가 안 나는 백사십칠 점이에요. 즉 다시 말하면 수학 만점자가 엄청난 표준 점수를 받았다는 얘기고, 원래 통계적으로 정규분포, 확률과 통계를 선택한 친구들은 정규분포를 배울 텐데 원래 사 퍼센트로 컷을 자르면 백삼십 점대가 나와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 컷이 백사십칠 점이 나왔다는 얘기는 이번에 만점자는 상대적으로 어마어마하게 잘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상대적으로 어마어마하게 잘했으니까 백사십칠 점이 나왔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모순인 점이 방금 전에 만점자가 많다 그랬잖아요. 자기가 많아요. 자기랑 동점자인 친구가 삼천 명 가까이 있을 만큼 많다. 그런데 나는 압도적으로 잘했다. 그럼 이걸 종합해서 말하면 상대적으로 압도적으로 잘한 사람이 많기까지 하다. 이런 일은 동시에 일어날 수가 없는 겁니다. 딱 하나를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엄청 못했기 때문이다. 전체적으로 평균이 낮은 상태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만점을 받아도 전체적으로 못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높은 표준 점수를 받게 되는 겁니다. 즉 표준 점수가 무려 백사십칠 점이 나왔다는 얘기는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학생들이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쉬워서 만점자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만점자들은 전체적인 평균과 격차를 많이 낼 수밖에 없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학력 격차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받아들이는 마음과 달리 객관적으로 존재했다는 것을 인정하셔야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그 이유로 분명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탓이 아닐 수도 있어요. 문이과 통합이 가장 큰 이유일 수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문과 평균과 이과 최상위권의 수학 실력은 엄청난 격차를 자랑하죠. 이과 최상위라고 하면 보통 의대를 갈 친구, 수학을 잘 안 틀리는 친구 이런 얘기들을 얘기해 주는 건데 그 친구들의 수학 실력과 그리고 사실 일반적으로 뭐 수학 수업을 진작에 포기했던 수포자라고 불리는 친구들의 성적을 같은 선상에 놓고 이번에 채점을 해본 것이기 때문에 표준 점수가 폭발될 것들은 어느 정도 예측이 되는 바였습니다만 그래도 학력 격차가 심화됐다는 부분들이 분명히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예를 들면 세 번째, 코로나 학습량 저하도 그 이유 중에 한 가지라는 걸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 힘들게 공부한 친구들 입장에서 상당히 기분이 나쁠 수가 있어요. 아니, 코로나라고 해도 나는 공부할 거 다 했고 학원 다닐 거 다 다녔고 인강 볼 거 다 봤는데 뭘 그렇게 코로나 학습량 저하가 있었다라는 얘기냐라는 건데, 여러분들의 고삼 실력이, 여러분들의 고삼 기간이 혹은 수험생 기간이 놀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열심히 공부를 했었겠지만 그 비교 대상이 작년, 재작년, 재재작년 그동안의 다른 고삼들에 비해서 아무래도 공부량이 좀 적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 않았느냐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학교에서 반강제적으로 묶여있거나 학원에 다 같이 모여가지고 이 친구들이 공부하는 걸 눈으로 보면서 어쩔 수 없이라도 한 글자라도 더 보던 그 상황과 각자 집에 흩어져 있거나 아니면 뭔가 다른 공간들에 있다 보니까 뭔가 원활한 커뮤니케이션들이나 아니면 같은 경쟁의식들이 좀 덜해서 겪었던 상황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개개인적으로 열심히 했을지언정 구조적으로 열심히 하지 못할 만한 환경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난 것이 아닌가라는 하나의 이유로 추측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모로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셔야 되는 거는 이번에 학력 격차가 심화되었구나 라는 것이고, 아마도 올해에도 이제 앞으로 있는 이공이삼 수능에도 이런 부분이 이어진다면 여기서 격차가 심했다라는 거에 기분 나빠하지 말고 오히려 내가 그 격차를 벌리는 앞쪽으로 나가야 되겠다라는 발전적인 방향으로 생각을 해보셔야만 이 영상을 보는 시간이 의미가 있을 것이고 여러분의 인생도 좀 더 발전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표준 점수가 격차가 이렇게 많이 벌어졌는데 요 두 가지만 생각해보면 이런 게 여러분 머릿속에 지나가야 됩니다. 아, 그러면 나는 준킬러 중심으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이 높은 표준 점수를 받아서 이 정도 표준 점수를 받으면 웬만하면 다른 과목의 점수가 낮다 할지라도 다 부시면서 대학을 갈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그런 점수들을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라는 발전적인 방향으로 받아들이길 바란다. 이런 얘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 드릴 이야기들은 다 여러분들의 생각과 조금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만 저는 지금 객관적인 통계 지표를 가지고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말씀을 받아들여 주신 것이 여러분들이 더 발전할 수 있을 겁니다. 무슨 말이냐? 선택 과목별 유불리는 없었습니다. 선택 과목별 유불리는 평가원이 정말 드라마틱하게 잘 잡아서 정말로 잘 해냈습니다. 뭔 소리냐? 언론 뉴스 기사에서 선택 과목별 격차 컸다 라고들 말이 많은데 무슨 말을 하는 거냐 라고들 여러분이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아닙니다. 사실 신문기사 같은 경우는 자극적일수록 기사를 클릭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 수능 문제 같은 경우는 무난하게 출제가 되었고 선택 과목별 격차도 없었다, 아주 완벽한 수능이었다라는 기사가 올라오면 아무도 클릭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기자들은 수학의 뭐 그 성적에 대해서 깊은 고찰 없이 그냥 자극적인 기사들을 쏟아내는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선택 과목별 유불리가 상당히 컸던 것처럼 발표, 발표가 나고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평가원은 평가원답게 이번 선택 과목별 유불리를 상당히 잡아내면서 대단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줬습니다. 자, 그 결과를 하나씩 하나씩 객관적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생각을 하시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미적분 난이도가 내려갔다는 것은 누구나들 공감을 하실 겁니다. 미적분 문제를 한 번이라도 풀어본 친구라면 삼십 번이 왜 이렇게 쉽지? 라는 생각도 하셨을 것이고, 이십구 번 문제도 계산이 좀 복잡했지만, 물론 간단한 계산으로 푸는 방법도 있지만요. 하여튼 계산이 복잡했지만 별로 어렵지 않은 문제, 이십팔 번 문제도 많이 보던 문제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난이도가 그렇게 높진 않았다. 물론 미적분은 공부량이 많기 때문에 그냥 기본만 하는 것도 어려워요. 워낙 해야 될 게 많으니까. 자, 그런 부분에서 공부량은 많아서 힘들었는데 거기에 난이도까지 어려우면 너무너무 힘들 텐데 난이도는 어렵지 않게 내서 공부량에서 고민에 고생을 한 친구들한테 충분히 보완책을 만들어줬다라고 보시면 되고, 반면에 기하고 확통은 난이도가 올라갔습니다. 이거는 인정을 하는 겁니다. 기하와 확통이 난이도가 쉬웠다는 얘기가 아니라 원래 유월과 구월을 보면서 기하와 확통이 지나치게 쉽게 출제되는 바람에 표준 점수에서 손해를 보고 있는, 조정 점수제를 통한 표준 점수에서 손해를 보고 있는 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기하와 확통의 난이도를 올려주면서 즉 다시 말하면 확통 삼십 번 같은 경우는 원래는 어렵지가 않아서 문제였는데 너무 쉬워서 문제였었는데, 너무 쉽다라기보다는 킬러 치고 너무 쉬웠기 때문에 문제였는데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보완이 되기 시작하면서 전체적으로 그 선택 과목별 유불리가 많이 없어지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자, 세 과목별로 확통과 미적과 기하에 대해서 만점자의 표준 점수가 확통 백사십사 점, 기하 미적분 백사십칠 점, 기하 백사십칠 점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이상적인 그림은 백사십칠, 백사십칠, 백사십칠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백사십칠, 백사십칠, 백사십칠이 나온 게 아니라 약간 내려가서 백사십사 정도가 되었고 요 두 과목은 똑같이 나왔으면 이건 정말 잘 만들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면 백사십사, 백사십칠, 백사십칠에서 이 백사십사는 정말 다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불리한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기에는 평가원도 신이 아닌 이상, 신이 아닌 이상 당연히 똑같은 점수를 만들 수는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정도라면 상당히 유사하게 잡아줬다. 예를 들면 유월과 구월의 차이보다는 많이 줄여나가면서 난이도 조절을 통해서 얼마든지 유불리 없는 선택 과목을 선택할 수 있게 만드는 구조를 만들어줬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논란이 되는 부분은 미적분과 기하, 이과 학생들끼리의 경쟁인 거지 문과 학생들과 이과 학생들은 정시에서 같은 과에서 경쟁하는 경우가 그리 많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심각한 문제가 아니고 요 부분이 가장 심각한 문제였었는데 어떻다? 같게 나왔습니다. 이건 정말 정말 완벽하게 잘 만들었다라고 볼 수 있고, 제가 이게 시험이 시작되기 전부터 오십 대 오십이라 이건 누가 이길지 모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공교롭게도 유월과 구월에 둘 다 미적분이 더 높게 나오면서 이러면 기하가 무조건 표점 손해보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했던 친구들은 그렇다고 기하를 높게 되면 미적분이 손해보는 거니 이번에는 둘이 똑같이 나오게 하는 아주 드라마틱한 조절을 보여주면서 그래도 평가원이 정말 많이 신경을 썼다는 것들을 보여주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었는데 유불리가 격차가 커서 뭐 차별이 됐다는 둥 불리하고 유리한 거에서 격차를 따라잡을 수 없다는 둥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평가원 입장에서 너무 화가 나죠. 싹 다 백사십칠을 만드는 거는 정말 신이 와도 하기 힘든 일이다 라는 점을 꼭 명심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향후 학습 방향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향후 학습 방향. 선택 과목별 유불리는 없었고 준킬러가 많고 킬러는 쉬워지는 케이스였고 그러다 보니까 격차가 커졌는데, 자, 이걸 감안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공부할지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당연히 수능 사 점짜리 문항, 보통은 준킬러라고 불리는 이, 삼 등급 학생들이 공부해야 되는 기본적인 문항들은 당연히 많은 학습량이 필요합니다. 원래 이건 너무 당연한 얘기잖아요. 수학 공부는 많이 공부해야 된다 라는 것들은 당연히 맞는 말인데 이번 수능에서 보여주는 건 바로 뭐냐? 이런 식의 표준 점수라면 정시에서 충분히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공부하면 공부하는 만큼 표점이 바로바로 올라가는 그런 효과들을 보여줄 수 있어서 사 점짜리 문항에 충분히 많은 시간을 투자해도, 아무리 많은 시간을 투자해도 절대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다. 이런 것들을 판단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킬러보단 준킬러. 자, 여기서 말하는 킬러라는 것은 초고난도 문제. 예를 들면 여러분이 나중에 실력이 충분히 올라서 일 등급과 만점을 노리려고 노-, 공부를 해나갈 때 만나야 될 문제가, 그리고 풀어야 될 문제가 정말 너무 어려워서 이걸 어떻게 손을 대야 되는지 모르겠다. 혹은 설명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와 하고 넋이 나가서 이거를 선생님 없이 혼자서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겠다 라는 문제들을 푸는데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적당히 어려운 문제 풀면 풀 것 같고 꽤 많이 풀고 있고 가끔 틀리긴 하지만 그걸 안 틀리기 위해서 그냥 계속 주구장창 많은 개수를 연습해야 되는 문제, 준킬러 위주로 공부를 해나가는 것이 바람직한 전략이다 라는 것들은 상식이 있는 친구라면 일 번과 이 번 사항을 통해서 충분히 생각하실 수가 있을 거고, 가장 논란이 많은 선택 과목에 대한 얘기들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쯤 되면 정리가 끝난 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 수시는 미적분이 중요해요. 제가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더니 그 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 기하를 선택해야 되는 이유, 즉 다시 말하면 수능을 공부할 때는 기하를 선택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더니, 예를 들면 뭐 이번에 기하가 어려웠는데 그거에 대해서 하실 말씀이 없느냐, 기하가 표점을, 기하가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표준 점수가 낮으니 이거를 어떻게 책임질 거냐, 이거에 대해서 한마디 부탁한다, 이런 얘기들이 워낙 많길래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시를 지원할 거다. 즉 다시 말하면 내신이 나한테 중요하다. 혹은 논술도 나의 지원 전략 중에 한 가지로 들어간다. 논술로 뽑는 인원이 적지만 난 애초에 수리논술 자체에 뭔가 준비를 많이 했었기 때문에 논술도 준비를 할 것이다. 내신과 논술이 상대적으로 나에게 중요하다 라고 생각하면 삼 학년 일 학기 때 중요하게 들어가는 미적분을 선택하는 게 수능과 시간이 안 겹치기 때문에 수, 수능과 시간이 겹치기 때문에 좀 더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수시파는 미적분을 공부하시는 게 맞습니다. 미적분 선택해서 미적분은 좀 더 완벽하게 공부하시는 게 맞고요. 정시파는 당연히 기하를 선택하는 것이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학생들이 기하가 어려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기하가 어려웠어요. 무엇보다 어려웠냐면 유월 모평, 구월 모평보다 갑자기 수능에서 어려웠습니다. 평가원이 나이브하게 유월, 구월을 기하를 지나치게 쉽게 냈다가 이랬더니 표준점수 차이가 안 줄어드네? 라고 하면서 기하를 어렵게 바꿔서 이번 수능에 잘 맞췄습니다. 그럼 평가원 입장에서는 요 정도 수준은 유지할 것이기 때문에 기하는 어렵게 나온 게 맞고 여러분이 어렵다고 느끼는 건 맞지만 미적분의 공부량에 비하면, 미적분은 전부 다 해야 되는 거에 비하면 기하를 공부하는 건 상대적으로 적게 공부해도 만점에 도달할 수 있는 겁니다. 같은 표준 점수를 받는다. 미적 만점과 기하 만점이 같은 표준 점수를 받는다는 거는 누가 더 공부를 많이 했냐라고 물어봤을 때 미적분 학생이 공부를 더 많이 했을 확률이 높다는 것이 그동안 학생들을 가르쳐온 제가 생각하는 판단이고, 객관적으로 교육과정상 공간 벡터가 빠지고 기타 등등의 내용들이 미적분으로 넘어간 이 상황에서는 기하가 적기 때문에 정시에서는 기하를 선택하는 것이 더 유리한 것이 맞다. 기하 어려웠는데 뭔 소리냐? 미적을 하려고 했으면 아마 너는 진도도 못 끝냈을 것이다 라고 스스로 반성을 좀 하시고 미적분 학생들이 얼마나 공부를 많이 했을지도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감정적으로 받아들이시면 절대 안 돼요.
나는 기하가 쉬울 줄 알았는데 어려웠다. 그거에 대한 것들은 여러분이 배신감을 느낄 수가 있겠지만 거꾸로 말하면 기하가 어렵게 나왔다는 것은 기하 만점을 통해서 여러분이 미적분 만점자만큼 충분히 높은 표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는데 그것을 살리지 못했다. 어떻게 보면 육구를 풀면서 기하를 너무 쉽게 공부하는 걸로 기준을 낮췄다. 공부량도 적은데 쉽게만 공부하려고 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기하를 정규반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쭉 일 년 동안 진행을 시켜왔기 때문에 기하를 진행시키는 것들에 대해서도 공부량을 계속 꾸준히 요구를 했었었는데 그렇게 공부했던 친구들은 기하 문제가 대단히 어렵지는 않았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적어도 미적분 선택하는 것보다는 공부량이 적겠지만 충분히 만점 표준 점수에서 손해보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기하에서도 선택해서 공부하는 것이 시간적으로 절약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문과는 뭘 하라는 얘기냐? 문과는 그냥 확통을 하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것이 여러모로 판단이 됩니다. 일단 첫 번째, 문과, 문과 학생들을 가르쳐보면 사실 대단히 수학적으로 특출한 몇몇 학생들을 제외하고는 문과 학생들 같은 경우는 적어도 확률 통계 문제에 하나하나 꼼꼼하게 나열해서 문제를 푸는 것에 대해서 거부 반응이 덜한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과 학생들은 원리랑 어떻게 간단하게 푸는지에 대해 생각을 하는 반면에 문과 학생들은 하나하나 나열해서 꼼꼼히 따지는 부분에 강점을 보이는데 그런 강점을 살리기 위해서 확통이 괜찮고 확통을 다 맞았을 때는 백사십사 점밖에 안 나와서 미적 만점, 기하 만점보다 삼 점의 표점 손해보지 않습니까? 라고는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는 것이 어차피 백사십칠 점의 표점을 받는 수학의 최고로 잘했던 그 삼천 명의 대략의 학생들은 대부분 의대로 진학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진짜로 문과로 공부를 할 거다. 그래서 경영대를 가는 것을 거의 대부분의 문과 학생들이 최우선 지망이라고 생각한다면 경영대에서 예를 들면 미적 만점, 기하 만점 때문에 밀릴 것을, 정시에서 밀릴 것을 예측하는 것은 좀 너무 성급한 판단이 아닌가 싶은 거죠. 만약에 그것이 걱정돼서 미적분이랑 기하를 고를 거라면 그러면 차라리 기하를 고르는 게 조금 더 공부량이 적을 수 있겠고, 다만 미적분과 기하를 공부한다면 정말로 평면기하, 중합기하 등이 완벽하게 탄탄히 올라간 상태에서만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한 확신을 가진 다음에 덤빌 것, 도전을 해볼 것을 권장, 권장드리는 바입니다. 즉 확통 만점 받아도 백사십사 점이라는 충분히 훌륭한 표준 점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미적분이랑 기하를 가서 리스크를 짊어지는 선택을 하지 말고 확통을 다 맞는 쪽에만 충분히 신경을 쓰자. 그것도 충분히 어렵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 네 가지, 요 세 가지 다시 말하면 충분히 높은 표준 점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킬러보단 준킬러 문제를 풀어라. 자, 그리고 소신을 지원한 친구들은 미적분, 정시는 기하, 그리고 내가 문과라면 상관없이 무조건 확통을 딱 고르는 소신적인 선택을 하면 선택 과목별 유불리를 통해서 손해볼 일은 없다. 그러니까 난이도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실력 격차가 크다, 문제가 쉬웠다, 아니면 내가 공부를 안 한 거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자극받으면서 화내지도 말고 있는 그대로 객관적인 통계 자료를 받아들이셔서 그걸 바탕으로 자신의 발전을 향해서 공부해 나가시는 것이 아무래도 바람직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